자, 현 시간 아홉 시. 아, 아, 천천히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해서 금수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기분 좋았습니다. 후. 자, 여기서 망덕봉까지 갔다가 망덕봉에 다시 아, 상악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 좀 더 경치를 즐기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이 맛에 올라오죠. 오케이. 자, 화이팅. 아까 올라온 쪽은 이쪽 상학 주차장이고 이 점 육 킬로미터. 어, 지금 내려갈 거는 반대편 어, 이 점 팔 킬로미터 상학 주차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태양열로 해서 주문 무선 충전기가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상당히 유용하겠습니다. 어, 유에스비 케이블도 있어야 되고 무선도 가능합니다. 어, 상당히 유용한 것 같습니다. 자, 예전 같으면 이런 데서 비박을 하면 좋았는데 지금은 금지가 되어 있어서, 아, 아름다운 경치를 담고 아쉬움을 담고 아쉬움을 남기고 어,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와, 좋은 기운만 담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리고 하겠습니다. 아, 아름다워요. 자, 하산. 아, 금수산은 언제 올지도 모르겠지만 금수산 굿바이. 아, 하산길은, 아, 반대편은 아까는 좀 그래도 정비된 길로 왔고, 이거는 반대편은, 어, 정비가 되지 않은 길이라 낙엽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달릴 수도 없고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천천히, 예, 바닥을 잘 살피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올 때는 천천히, 어, 등산하시기 바랍니다. 아, 안전이 첫째니까요. 어우, 낙엽 봐요. 수북합니다. 길이, 길이, 아, 낙엽으로 묻혔습니다. 아, 아, 낙엽 밟는 소리 들으세요. 바람도 없고 덥지도 않고 아주 운동하고 산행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리고 한 십일월 한 십 일까지가 아주 산행하기 좋은 날씨 같습니다. 물론 겨울은 겨울대로, 어, 또 멋이 있죠. 하지만 또 가을을 즐기기는 좋은 날씨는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화이팅! 아, 조금 전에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상학으로 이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상천 쪽으로 내려갔다가 아까 그 오솔길, 아, 낙엽 밟고 한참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아, 상학으로 가야 된다. 한 시간을 한 이십오 분 정도 허비했습니다. 아, 덕분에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운동 더 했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자, 아까 갈림길에서 상학 주차장으로 가는데, 아, 이쪽은 길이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아, 그쪽에서 아까 상천 쪽으로 가면 길이 좀 험한데 좀 더 내려가 한 어, 낙엽길을 한 조금 내려가면 또 길이 금방 나오긴 합니다만 정비가 이쪽이 훨씬 잘 되어 있네요. 어, 경치도 훨씬 좋습니다. 어, 상학으로 가면 조금 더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단풍도 많고요. 아, 근데 오늘은 운해를 너무 많이 봅니다. 어, 정말 음, 어떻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자, 구름바다, 구름바다. 아, 진짜. 어우, 꽃도 피어있고. 자, 낙엽도 밟으면서 천천히 고고 합니다. 아, 자, 오솔길 약간 달리는 코스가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 가을이 저물기 전에, 아, 금수산 한 번씩 다녀가십시오. 아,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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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아. 아, 상하 일 점 팔. 아, 아까 와서 벌써 내려, 내려갔을 수도 있는데, 아, 역시 좀 천천히 갈 거야. 아까 길을 잘못 들어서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 허비. 아, 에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저, 저, 그래서 그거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지금까지 좀 미끄럽고 길이 안 좋았는데, 자, 지금부터는 자, 조금씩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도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면 아, 십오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화이팅! 짜잔! 어, 조금 내려오니까 일 점 삼 킬로미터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상황주차장 임도길이 나왔습니다. 임도길. 어, 임도길이 나왔는데, 어, 이쪽으로 내려가는군요. 계단으로. 아, 임도를 쭉 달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아, 임도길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차가 있으니까 내려가겠습니다. 고고.
자, 마지막 한 일 킬로미터가 좀 안 남았는데 길이 좋습니다. 어? 벌써 왔어? 도로가 보이네요. 아, 아까 맨 처음에 들머리를 헷갈렸던 거. 아, 저 펜션 단지로 와서 올라가던 왔다가 다시 저쪽으로 갔었는데. 아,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상학 주차장 옆에, 아, 이쁜 느티나무인가요? 아, 하여튼 낙엽하고 어울러져서 가을을 한껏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컷 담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등산하실 분들은 상학 주차장에서 스텔스로, 어, 차박을 하고, 그 옆에 화장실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물도 나오고 주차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깨끗하게 스텔스로만 이용한다면 산행을 하고 내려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아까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와서 출발해서 알바 한 삼십 분 해서, 음, 원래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소요 예상 잡았는데, 음, 그 알바하고 조금 헤매다가 시간을 재서 두 시간 한 삼십 분, 어, 소요됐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한 산행을 했습니다. 뿌듯하게 지금 여기 바닥은 안개로 자욱하지만 산 정상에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더군요.
지금 저기 남근석으로 해서 금수산 갔다가 삼민거리 칠구공 안부 현위치로 왔습니다. 그래서 금수산 등산로를 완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미션 완료. 화이팅! 오늘은 시월 십칠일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 단양 상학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금수산 등산을 할 것이고, 어, 코스 일으로 올라갔다가 코스 이로 내려오는 그런 코스로 갔다 오겠습니다. 아, 산행거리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어, 목표 시간은 에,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예상합니다. 어, 들머리는 바로 옆에 주차장 앞에 이렇게 들머리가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상학, 어, 오늘 안개가 심하게 끼었습니다. 올라가면서 별로 view는 없을 것 같아요. 오후쯤에는 날씨가 좋아진다는데 그냥 왔으니까 그래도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아, 상학 주차장에서 어, 우회전으로 우, 오른쪽으로 조금 올라오면 한 급경사로 한 십 분 정도 걸어오면 아, 이게 들머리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 일 코스 내지 이 코스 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 저는 아, 아까 상학 주차장까지는 삼백 미터. 아, 고민되네요. 어느 쪽으로 갈지. 처음이라. 아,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들머리는 이런 시멘트 길이 조금 나옵니다. 아, 이런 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천천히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오면 대비사 가는 길과 금산 가는 길이 들머리가 나옵니다. 자, 가을이 깊어갑니다. 밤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집니다. 자, 가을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처음 들머리가 상당히 급경사입니다. 밤 껍질이 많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uphill이지만 아, 뛰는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아, 고요한 산속, 아, 넝쿨, 아, 원시림 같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길 바닥이 이런 걸로 해서 계속 업힐 중입니다. 아, 아, 계양산하고 공기 자체가 틀립니다. 아, 이 맛에 지방으로 와서 아, 산을 달릴 때 또 다른 매력을 느끼고, 아, 심장에 맑은 공기로 에너지를 불러넣는 것 같습니다. 아, 화이팅! 여기서 남근석 공원, 아, 질러가는 등산길 나오는데 이 길로 가겠습니다. 아침 이슬이 많이 묻어있을 것 같아갖고 그냥 이 길로 가겠습니다. 러닝으로. 아, 여기는 또 삼거리가 나오는데, 아, 이쪽으로 남근석의 유래. 이거는 뭐지? 자, 금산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남근석 공원 대물이네.
자, 드디어 산길이 나옵니다. 이런 길을 좋아합니다. 화이팅! 금수산에 밤나무가 많네요. 여기서 밤송이가 나옵니다. 헤이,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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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내일은 안동 쪽에서 한 바퀴 뛸 예정인데 모르겠네요. 일정이 어떻게 될지. 아, 여기 샘터도 있네요. 오. 자, 올라갑니다. 거기에 자, 드디어 경사가 나옵니다. 예.
세금 전망대가 아까 이백오십 미터 저쪽에서 갈 수 있었는데 궁금증을 줘서 갔다 오겠습니다. 고고. 아, 설봉 전망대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아, 오늘 제천 금수산에 아, 멋진 운해입니다. 아, 자, 저 위가 정상인 것 같은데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자, 단풍도 울긋불긋. 아, 근데 조금 더 위에서 봤으면 운해가 정말 멋졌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이걸로 만족하고 정상으로 고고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올라가는 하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가니까 또 나름 또 재미가 있습니다. 고고. 아, 하늘인지 구름인지 분간이 안 가네요. 오, 장관입니다. 자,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길이 군데군데 너덜길이 있지만, 아, 좋습니다. 아, 숨도 적당히 차오르고, 아, 너무 단조로운 그런 길이면 재미가 덜한데 변화도 있고 숲도 가공되지 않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아, 일 점 이 킬로미터, 아, 한 십오 분 정도만 가면 정상에 갈 것 같습니다. 자, 고고. 자, 너덜길과 이런 급경사의 계단길이 계속 나옵니다. 아까 일 점 오 이 킬로미터 남았다는 부분부터 계속 급 어필입니다. 좋아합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를 때, 아, 짜릿한 쾌감과 이 짜릿짜릿하죠. 아, 여기 또 계단 폭이 되게 좁게 만들어놨네. 애매하게 공간이. 아, 아 좋아. 아, 이렇게 헉헉 될 때, 아, 내장 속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이 쫙쫙 입 밖으로 나오는 기분입니다. 아, 어, 자, 가을도 물들고 있고 좋습니다. 금수산. 아, 화이팅! 고고! 자, 금수산, 아, 정상 가기 전 삼백 미터 전망대에서 바라본, 아, 금수산 운해입니다. 아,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아, 자, 고고.